안녕하세요. 오늘 수요일 오랜만에 차에서 찍네요. 졸리네요 오늘. 어제 하체를 너무 힘들게 했나 봐요. 어저께 좀 피곤하더라고. 그래도 아침에 좀 다리가 묵직한 거 보면 기분이 괜찮아요.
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60km 구간입니다.
오늘은 가슴이랑 팔을 해야 되는데
전방에 과속 방지
조금 긴장됩니다.
약 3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잘 돼야 될 텐데.
제한 속도 60km 구간입니다. 전방에 추락 주의 구간입니다.
내비게이션이 이거 계속 가슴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, 솔직히. 어깨도 어깨지만은, 그러니까 팔은 왼쪽 삼두가 좀 사이즈가 좀 줄은 느낌이 들어요. 근육이 좀 비는 느낌이 들어요. 아무래도 삼두 운동을 해도 왼쪽이 아프다 보니까 오른쪽으로 힘이 좀 실리는 것도 많이 느끼고. 근데 가슴은 뭔가 좀 제가 이제 힘 닿는 대로 좀 가슴을 좀 강하게 좀 때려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항상 뭐가 좀 아쉬워요. 이러다가 가슴도 안 좋아지면 어떡하나 걱정되고, 오늘은 조금 더 잘 해봐야죠, 어떻게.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몸이 마음에 안 들어요. 제가 이제 항상 가슴이 지방이 제일 늦게 빠지는 부분이 가슴 하부랑 등 하부 쪽인데, 거기가 어느 정도 좀 붙을 때까지는 몸의 쉐입이 좀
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많이 안 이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야 돼요. 지금 거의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빼고는 유산소를 세 번씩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다리 상태가 이따 천국에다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못하면은 런닝머신 타야죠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어저께 내가 뭐 얘기를 했는데 마이크가 또 꺼졌더라고요. 이게 땀을 많이 흘리면 꺼지나? 이게 땀이 들어가서. 무슨 얘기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. 뭘 그때 얘기를 좀, 그 얘기했다. 사람들이 저한테 보디빌딩 어떻게 시작하게 됐냐고 막. 근데 제가 이제 씨름 선수 출신이잖아요. 근데 이제 씨름을 하지 않았으면은 보디빌딩을 시작도 안 했고, 어렸을 때 보디빌딩을 하더라도 씨름을 하지 않았으면 좋은, 그래도 괜찮은 결과를 낳지 않았을 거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, 그런 거죠. 그냥 저는 그냥 되게 뚱뚱했었고, 어렸을 때 그냥 평범한, 평범보다도 못한 학생이었죠. 그런 애가 갑자기 뭐 어떻게 난 나중에 보디빌딩 할래, 몸을 만들래, 몸짱이 될래, 이런 생각을 하겠어요. 아니, 꿈도 못 꾸지. 근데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운동을 시작하게 돼서 이제 살도 많이 빠지고 체력도 올라오고 몸이 좋아지니까 그런 꿈을 가질 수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보디빌딩을 시작을 했고, 근데 이제 씨름은 제가 막 열심히 해야겠다, 나 너무 좋다, 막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없어요, 별로. 근데 이제 좀 강제적으로 했죠. 항상 그냥 마지못해 하고, 그냥 운동 어떻게 하면 하루 안 할까, 다치기라도 하면 너무 좋아, 운동 안 하니까. 누가 다쳐서 운동 시키면 그게 부럽고 약간 그랬었거든요. 근데 이제 보디빌딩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너무 좋아서, 그리고 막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막 그래서 했던 것도 있었고, 보디빌딩을 시작할 때 약간 그런 마음도 있었어요. 보디빌딩 학생분들이 보디빌딩 하는 애들은 그냥 보디빌딩 헬스부터 시작을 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저는 이제 나름 다른 운동을 했었고, 운동부 생활을 했었고, 그러다 보니까 나는 얘네들보다 운동을 더 많이 했었고 힘든 걸 많이 했었는데 질 수는 없어, 약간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운동량에 대한 역치가 꽤 높았어요. 진짜 힘들었어. 씨름할 때 정말 힘들었었거든요. 저는 씨름 이렇게 힘든지 몰랐어요. 그러니까 이게 종목만 다를 뿐이지 체력 훈련하는 스타일들은 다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.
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아침에 체력 훈련하고, 오전에 오전 웨이트하고, 이제 오후에 이제
미터 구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실전 운동하고, 야간에 또 야간 웨이트하고, 하루 종일 그렇게 생활을 하니까, 그러고 이제 숙소 생활하고 집에 못 가니까 어떻게 보면은 막 일반 애들보다는, 학생들보다는 뭔가 좀 삶이 달랐죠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그러다 보니까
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보디빌딩 할 때도 그게 도움이 진짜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조금 멘탈을 강하게 하지 않았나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
아, 이게 내비게이션 소리가 왜 안 줄어들지? <laughs> 시끄러워. 어쨌든 어저께 그런 얘기를 좀 했던 것 같아요. 본 얘기. 왜냐면 어제 누가 나한테 운동 어떻게 시작했냐 물어봤었거든요.
아, 근데 진짜 이제 더운 것 같아요. 진짜 많이. 어제도 하체 운동도 너무 덥더라고. 물놀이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번 주는 쉬는 날이 없어서 못 갈 것 같고, 다음 주쯤에 한번 애들이랑 계곡이라도 한번 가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오늘 운동 한번 열심히 실패 없이 제대로 잘 해보겠습니다. 오늘 과연 5%가 나올 것인지. <laughs> 그럼 저는 이따 뵙겠습니다. 아, 오늘 첫 종목은 플라이부터 선피로로 진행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되게 피곤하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
한 번만 더. 저쪽 목 incline Smith press. 오늘은 좀 스미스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당분간. 그나마 제일 제대로 프레스 할 수 있는 게 이거니까. 아직 뭐 팔꿈치 컨디션은 뭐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, 뭐 가슴 컨디션은 아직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. 운동 가면.
넷, 다섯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
좋아, 좋아. 이제 rack을 차고 해야겠어. 오늘은 그래도 운동 감이 좀 괜찮은데? 아, 좋아. 두 장 반 했을 때 팔꿈치가 그렇게 아프지 않았어. 세 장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여보세요. 오. 여태까지 제일 많이 한 것 같은데? 아, 팔꿈치 안 아프게?
안 아프죠?
아유, 몰라 한두 개 하고 아파가지고 자꾸 그랬잖아. 오늘 좀 괜찮은 것 같은데?
이게 뭐 약 기운 때문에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또 팔꿈치가 지금 일단은 원래 3장 했을 때도 엄청 아팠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. 그래서 오늘 마음 같아서는 4장도 해보고 싶은데 일단 3장 반만 해보고 또 괜찮으면 다음에 좀 더 올려보고. 하나,
하나, 둘, 셋,
그래도 확실히 들어. 확실히 아직은 좀 겁이 나는데 밀리긴 밀리네요. 아, 조금 아프긴 한데.
어차피 또 해야 되잖아요.
네. 어우, 이게 원래 좀 아프다, 씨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하나.
그래도
둘, 셋, 다섯, 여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
아, 그래도 오랜만에 괜찮은 것 같아요. 오케이. 두 번째는 스미스 플랫이랑 덤벨 플라이랑. 어우, 완전 플랫은 좀 오랜만이네, 스미스에서. 아, 자극이 좋은데요? 오랜만이네.
오늘 잘 되는데? 마지막. 오랜만에 조금 그래도 가슴에 좀 타격감을 주면서 운동을 할 수가 있네요. 잡아주세요. 이건 좀 잡아야겠다.
둘, 셋, 넷,
이렇게. 그래도 2주 동안 약을 꼬박꼬박 먹어서 <laughs> 많이 나아졌나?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,
잡아주세요. 이렇게. 어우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이렇게. 플라이를 25로 했으니까 30으로. 플라이도 좀 고중량 할 땐 팔꿈치가 좀 아프더라고요.
이거 잡아줘야 돼요. 세 개만 잡아줘야 돼요. 이렇게. 오. 아, 그래도 오늘 좀 괜찮았는데, 제 스미크 프레스 할 때 보시면 제가 끝까지 안 펴요. 일단은 그러니까 이거를 다 따라 하면 안 돼요. 일단 저는 지금, 왜냐면 저도 솔직히 거기서 조금 더 펴서 가슴은 수축 구간까지 가져가고 싶은데, 일단은 그렇게 되면 좀 팔꿈치가 너무 아파서 일단 그렇게는 못하고, 그리고 이제 가슴이 저처럼 좀 두꺼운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안 해도 어느 정도 수축 이완이 돼요. 근데 가슴이 좀 굉장히 적은 사람들은 조금 더 가동 범위를 크게 크게 가져가서 수축 이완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좋고요. 그래도 뭐 아무리 근육이 많아도 이제 수축 위주의 운동을 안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이거까지는, 그래서 제가 이제 두 번째는 이제 플라이랑 같이 묶어서 해주고, 이제 세 번째로는 레버리지 머신으로 가서 완전 절정 수축을 하면서 운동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저는 괜히 또 제가 뭐 끝까지 안 펴서 안 핀다 뭐 이런 <laughs> 그걸 왜 저럴까, 그걸 잘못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까 봐 설명드리는 건데, 저도 영상 보면 아, 좀 더 폈으면 좋겠다 생각도 해요. 근데 거기서 더 피면 팔꿈치 무리가 너무 가요. 제가 지금 오늘 지금 정말 오랜만에 가슴 그래도 좀 어느 정도 타격을 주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조금 덜 아프고, 그러니까 중량도 조금 더 치고, 좀 통증이 없다 보니까 가슴에 좀 더 집중이 되고, 그전에는 너무 아프다 보니까는 힘도 못 쓰고 아프면은 운동 집중도 잘 안 되고 막 그랬는데, 오늘 그렇지 않아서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일단 레버리지 오랜만에 그 절정 수축되는 느낌을 지금 살짝 기대하고 있어요. 될 것 같은 느낌 와요. 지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아유, 오늘 에어컨 풀가동 해야겠네. 아, 제발 오늘 느낌이 좀 엄청나진 않네요.
그래도 괜찮아. 저기서 너무 <laughs> 많이 썼나? 아, 플라이를 하는데 솔직히 아까 스미스 그 플랫이랑 덤벨 플라이 거기서 다 가슴이 털린 것 같아요. 그 뒤로는 <laughs> 가슴에 감각이 별로 없어요. 느낌이 그냥 하는 거예요. 와, 오늘도 다 조절 실패인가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, 아홉.
자, 마지막은 오늘은 레버리지로 decline이랑 딥스랑 컴파운드 할게요. 저 3D rack에서 솔직히 저는 decline의 어떤 느낌은 3D rack이 좀 더 잘 먹는데 오늘 너무 귀찮네요. 저기 세팅하기가 너무. 아, 근데 딥스를 아직 시원하게 못하니까 딥스는 좀 무리지 않을까, 그냥 생으로는.
이거 팔꿈치 아픈 거보다 힘이 없다. 다 털린 것 같아, 오늘. 초반에 너무 달렸어. 오케이. 오늘 가슴 운동 잘 했고요. 땀 때문에 마이크가 꺼질 수 있을 것 같아서 들고 해야겠어. 오늘 오랜만에 좀 가슴 운동할 때 팔꿈치가 좀 덜 아파서 중량을 좀 칠 수 있었어요. 근데 약간 이게 운동을 하다 보면은 펌핑이 처음부터 끝까지 일정하지가 않잖아요. 최고치, 그러니까 물론 각자 그걸 신경 쓰는 사람도 있고 안 쓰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부분 좀 신경 많이 써서 그래서 내가 원하는 구간에서 그게 최고로 펌핑이 됐을 때 운동이 끝까지 잘 되는 경우가 저는 많아가지고. 근데 오늘 초반부터 조금 오랜만에 좀 운동이 되는 것 같아서 좀 오버를 했더니 초반에 좀 다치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중반부부터 좀 운동감이 좀 떨어지더라고요. 좀 더 쭉 이어졌어야 되는데, 근데 이제 뭐 그래도 이제 안 아프고 통증 최소한 하면서 운동을 오랜만에 좀 해서 기분은 참 괜찮아요. 이럴 때 조심해야지, 이럴 때 좀 덜 아프다고 괜히 오버했다가 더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오늘 1차전을 마무리 잘했고, 이렇게 다리 운동하고 <laughs> 다리 아파서 천국계단 탈까 말까 고민하다가 타긴 했는데, 좀 힘드네 오늘. 자전거 천국계단 20분, 자전거 35분, 55분 채울 거고, 저녁에 2차전으로 팔 운동이랑 유산소 한 50분 할 계획입니다. 그래도 오늘 괜찮았어요. 오랜만에 점점 좀 가면 그때 통증이 더 안 좋아져서 스트레스 받았는데, 안 좋아지다 갑자기 조금 괜찮아져서, 여기서 조금만 더 좋아졌으면 좋겠어요. 조금만 더. 네, 조금만 더. 네. 그러면 참 운동할 때 괜찮을 것 같은데. 근데 뭐 오늘 잘했고, 내일은 등 운동이네요.
오늘도 다들 운동 마무리 잘 하시고, 저는 내일 등 운동할 때 그때 찾아뵙겠습니다. 힘들어.